아, 까! 대박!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볼 데르벤 로이비통 로이비통. 아, 목 아파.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어 원딜 티어 올리기 개꿀팁 챔피언 카이사를 한번 해볼게. 강의 느낌은 아니고, 자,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지. 내가 한참 뭐 다이아 한 삼, 다이아 이 와, 갈 뻔한 시절, 어, 그 시절에 카이사를 많이 썼던 것 같아. 일단 카이사가 왜 좋냐? 지금 메타가 살짝 top이 레벨이 엄청 빠르잖아. 그래가지고 초반 라인전 강캐 해봤자 중반에 힘이 빨리 빠져. 그래가지고 후반 케인 카이사가 좋다. 카이사 카운터, 캐틀, 뭐 바루스 이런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카이사가 지금 티어 올리기 개꿀팁 원딜이다. 한번 가보자고. 카이사를 뺏겨버렸네. 자, 유튜브 친구들, 그러면 이제 카이사를 뺏겼을 때 어떻게 하냐? 카운터 아펠리오스, 히드라 아펠리오스를 한번 보여주자. 음, 그래요. 뺏겼을 때 당황하지 않고 사거리가 긴 아펠리오스를 고른다. 뻘쭘해지네. 자, 룬은 치속에 침착에 핏빛길. 마지막 보조 룬은 지금 캠 때문에 안 보이겠지만 뭐, 아, 잠 살짝 캠 꺼줄게. 요 셋 중에 체력, 저렇게 체력 높은 애들이 있잖아. 그럴 때는 이제 체력자 극복. 보조룬은 이렇게 들어도 되고 아펠리오스는 공격력이 좀 딸리니까 난 이 두 개를 들고 가볼게. 바로 가보자고. 어, 체력자 극복을 들었으니까 일단 수학의 낫으로 체력자 극복을 극대화시키면서 돈을 빨리 뜯는 식으로 한번 가보자고.
내가 널
자, 아펠리오스를 할 때 그게 있잖아. 어, 왜 이렇게 약하지? 어, 나는 왜 이렇게 못 이기겠지? 하는 게 있잖아. 왜 그러냐? 아펠리오스로 반반 가거나 살짝 파밍이 밀려서 그래. 아펠리오스를 할 때는 좀 압도적으로 해야 돼. 어, 좀 라인전을 빡세게 가야 된다. 티어는 플레이 이, 일 구간이고, 한번 여기서 카이사 요즘 일 티 오마야?
널 움직이는 건 내가 아니야.
플래시 같이 써주고 사거리 이용해보자. 노플이야, 노플. 그렇지. 나이스.
어두운 이름이 아니야.
오케이, 좋았다. 정글 차이. 아, 이거 설명하느라 집중을 못해가지고 역버프 하는 거를 생각을 못했네. 안 될 것 같은데?
까비. 아, 이거 히드라 아펠리오스 할 때 선 그 곡괭이까지는 나와야 되는데 티아멧을 먼저 가야 돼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이거는 공격력을 계속 찍자. 자, 갱홍 해주자. 얘 풀 없거든? 먹어주고. 아이고 원딜 죽었, 아이고 죽었다. 그럴 수 있지. 다이브?
우주의 화염이 강을 비추.
아쉬운데? <clears throat> 다이브 칠만 하지 않았나?
밤속에 숨겨진 비밀의 용기.
샤코? 스톰, 아 까비. 나이스. 좋았다. 음, 아주 드리블이 훌륭해.
솔라리는
<clears throat> 푸시해야 되는데.
새벽은
자, 원딜은 서폿이 갔다고 빈정 상하지 말고 어쩔 수 없이 라인을 좀 땡겨서 경험치도 포기할 때가 필요할 때도 있어. 자, 이제 싸움하자. 오케이. 무기 바꿔주고 계속 해주자. 치속이니까.
더는 숨지 않으리.
히드라로. 아, 이거 티아멧이 이게 좋아. 이게 요 요 요 요런 맛이 있죠.
알고 있습니다.
죽어. 까비. 이게 안 죽어? 여기서? <clears throat> 이거 먹는 거 있으니까 좀 강하게 한번 가볼까? 죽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서포터 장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온 거 같은데? 온 거 같은데?
죽음에서 생명이 피어나는 해를
안 왔나? 여자 김준영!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끝까지 빼보자. 샤커니까.
널 위태롭게 하는 건 안 돼. 어떻게 널
살짝 일부러 방금 각을 준 게, 어, 뭔 느낌인지 알지? 탐켄치라 일부러 각 줬다. 이길 것 같아서. 이거 스킬 같은 거 뭐 몇 개 안 나왔을 때 아껴두면 괜찮거든? 연기할 때 세 개 다 쓸 수 있어가지고 그 스킬 바뀌는 delay 시간이 좀 있긴 한데 이게 나쁘지 않아. 좋다. 우. 피업하자. 피업으로 버티기. 평타 쳐주고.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아, 아깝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빛나는 법.
야, 아펠리오스가 이 무기 때 압박하기가 아주 좋지. 포탑에 넣어놓고 여기다 깔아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쫄아도 될 것 같은데 히드라라?
바로 루나리에게 필요한 무기.
아니, 대놓고 한단 마인드로 갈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염 달이 차오른 차오른 고 황혼의 속박당한
일 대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히드라라?
빛의 빛으로 달을 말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이길 것 같더라.
아무 속에 길을 잃으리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서포트! 이거 누누 한번 부르고 연기 한번 하자.
다시 무한 피읍 딜교 해놓고 돌아오지. 아, 피읍 오지게 했는데. 아, 마나만 있었으면. 그래서 임주려 나쁘지 않았다. 이거는 역시 아펠은 돌풍이긴 해. 이거까지 가면 생존력이 더 올라갈 것 같아. 아니 근데 내가 아펠을 잘 안 하거든? 근데 지금 이 히드라 아펠의 체급이 너무 높은데? 인정? 어, 인정. 가주자 가주자 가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냐 얘?
껴나가 영혼을 위해
이렇게 무기 바꿔주면서 나는 계속 싸우는 각 봐주자. 팀원들 뭉쳐가지고. 아씨, 이게 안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흡혈이 좋아가지고 맞딜이 너무 좋은데? 오쉣, 흡혈이라 죽질 않네. 뭐야
밝히고 어둠을
이거 개사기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흡혈. 허!
파괴했습니다.
딱 스턴 걸어주고 흡혈로 버텨. 고맙다. 고맙다. 너무 나댔다. 음, 극한의 흡혈로 버티긴 했지만 너무 까불었다.
완벽한 균형을
아, 까비! 아, 쉬운데? 내가 좀만 더 잘했더라면. 아니 근데 내가 아펠을 잘 못하는데도 이 정도면 진짜 좋은데?
야, 내가 만약에 생각을 해봐. 지금 너네 봤을 때 어, 이 사람 아펠 못하는데 왜 이렇게 세? 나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피흡도 잘 되고? 근데 이거를 잘한다는 사람이 생각한다 해봐. 너, 만약에 너네가 아펠 잘하는 유저야. 그러면 이거 막을 수 있어? 난 못 막는다 생각하거든? 계산해야 되는데. 무기 바꾸자 그냥. 원거리에서 해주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기 위해 스스로 무기가 되었지.
물면 들어간단 마인드. 아펠은 근데 다른 애보다 위치를 좀 많이 신경 써야 돼. 생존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둠이
자, 살짝 위험하긴 한데 각 거리 주면서 일부러 궁은 쓰지 말걸. 여기서 이속 증가하면서 가자.
서로를 찾아야만 해.
세계를 파괴했습니다.
피흡해주자. 피흡이 일 등이다. 피해주고 스턴 먹여주고. 프리딜인데? 후! 아야!
아군이
야, 나 좀 먹어줘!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었구나. 죽은 줄도 몰랐네. 비빌만한데? <laughs> 나이스, 우리 정글 미쳤다.
제압되었습니다.
Oh shit. 와, 아펠리오스를 내가 잘하진 않지만 아펠리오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 바로 아펠리오스의 중요한 거 위치, 어, 포지션이 제일 중요한 원딜. 다른 원딜보다 한 번 물리면 바로 죽기 때문에 앞, 앞라인을 쓰면 안 돼. 이거는 사미라처럼. 당연한 소리지만 당연한 소리 한번 할게. 대박! 쉣! 화염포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
와, 화염포 개나이스하게 들어갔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개 좋은데?
적의 억제기가 곧
어. 그래서 유연해. 아, 이거 진짜 좋아. 이거 딱 하면서 느낀 거. 아펠을 잘 못해도 체급이 많이 높다. 그냥 원 아펠을 잘 못해도 원딜이 어떤 느낌인지만 알면 또 쉽게 할 수 있는 챔프가 돼버렸다. 아주 좋았다.